자, 그래서 바로 해봅시다. 불쌍한 문과 놀리는 이과생들. 물의 온도를 99도까지 올려놓아도 마지막 1도를 참지 못한 채 불을 끈다면 절대 끓어오르지 않는다. 이 정도 했으면 쉬어도 되지 않을까? 조금만 쉬어도 되겠지. 이쯤 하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 때가 분명 있을 것이다. 견뎌라. 마지막 1도가 나를 바꿔줄 것이다. 100도 되기 전에 끓기 시작하는데 크. 대기압에 따라 끓는 점 달라지는데 크. 너 현열 잠열도 모르는 문과구나. 에이, 설마 아무리 문과여도 기압만 낮춰도 된다는 걸 모르겠어. 이 새끼들아, 알아, 안다고. 근데 책에서 그랬단 말이야. 읽고 감동해서 썼더니 나쁜 놈들. 작성자는 100도 넘었나봐. 잘 끓네. <laughs> 어우, 존나 끓네. 끓기는군요. 협박 논란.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사람들의 인식. 그 인식을 깨달란 말이야. 그렇죠. 권총을 들고 얘기를 하면 <laughs> 인식을 깰 수밖에 없죠, 사람은. 그러니까 죽기 전에 사람이 바뀌지 죽기 직전까지는 안 바뀐다는. 그러게 말 좀 잘 듣지 그랬어요. 거긴 좀 따뜻하죠? 아, 이게 그렇구나. 홍콩 반점의 음식을 먹어본 백종원. 입장 완료. 뚜껑에 붙은 것부터 불합격. 저 여러분 이 영상 지금 조회수가 정말 많이 올라온 걸로 기억해요. 700만 회 가까이 나왔더라고. 그리고 항상 백종원 대표님한테 사람들이 홍콩 반점 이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laughs> 283개 매장에 9천만 원 들여 모니터 설치하고 재교육한 백종원. 야, 모니터가 한 대에 30만 원씩 300개면 9천만 원 들더라도 본사에서 그 정도는. 야, 고기가 없고, 야, 진짜 대단한 사업가야. 9천만 원 드는 걸 그냥 저렇게 자리에서 결정할 수 있다는 게. 내 집 앞 홍콩 반점만 바뀐 듯. 와, 쩐다. 고전 홍콩 반점 느낌이 나네. 훌륭하네. 그래서 여러분, 홍콩 반점에서 제가 주문을 해왔습니다. 저녁도 안 먹었어요. 진짜 배고파. 자, 메인입니다. 둘 다 먹어야 돼서 면을 반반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닌가? 둘 중에 하나는 면이 들어있나? 짬뽕만 면이 빠져있나 보다. 짜장은 들어있나 보다. 아, 들어있네. 해시브라운 추가하면 이렇게 준답니다. 면 들어볼게요. 오, 떡지지 않았어요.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와, 냄새는 진짜 끝내준다. 길다란 고기가 있냐고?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고기도 제대로 들어갔고, 아니 그 냄새가 아주 훌륭하네. 아주 좋은데? 이 정도면? 아, 최근에 중국집 갔다가 한번 마음 상한 적이 있는데 거기보다는 냄새가 훨씬 나아 보입니다. 짜장면부터 한 입 먹어볼게요. 아, 나 배가 너무 고프다. 원래 말해야 되는데 말하기 전에 한 젓가락만 먹어보자.
와, 나 진짜 배고파서 그런가? 왜 이렇게 맛있지? 여기는 원래부터 잘하는 집인지 아니면 디렉팅을 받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와, 진짜 맛있다. 야, 진짜 옛날에 먹던 짜장면 맛 난다. 너무 맛있다. 원래 반반 먹으려고 그랬는데 나 이거 다 먹으면 안 될까? 먹고 얘기합시다. 아, 진짜 맛있다. 리뷰가 안 되는데 이러면 광고인데. 최근에 먹었던 짜장 중엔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우리 엄마 아빠도 좋아하겠는데 이 정도면? 여러분 그거 알죠? 짜장면은 원래 남이 먹는 거 보면 되게 맛있어 보이는 거. 그래서 무한도전 같은데 짜장면 한번 먹으면 그 동네 짜장면집 완전히 마비된다고 그때 사람들이 장난으로 얘기했었는데, 최근에 내가 우리 동네에 있는 술집 갔다가 거기 주인분들이 우리가 새벽까지 술을 먹으니까 저녁에 배고프신지 야식으로 짜장면을 시켜 먹는 거야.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한 입 달라고 하고 싶은데 그것도 애매해가지고 가서 거기 어디예요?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내가 그 다음날 시켜 먹어봤거든? 근데 우리 엄마도 집에 같이 있으니까 같이 먹었다가 솔직히 진짜 쌍욕 나왔단 말이야. 진짜 맛없더라고. 배달 짜장면집 요즘에 퀄리티가 많이 낮아졌잖아. 여러분 하나는 확실한데 우리 집 이제 무조건 짜장면 먹으면 여기다. 야, 시켜 먹는 데 중에는 압도적으로 1위다. 나 방송 틀어놓고 뭐 이렇게 맛있게 먹은 게 내가 좋아하는 짜장면 맛은 이런 맛이었던 것 같아. 요즘에 중식에 좀 마음 다친 분이라면 여러분 이거 진짜 꼭 시켜 먹어라. 존나 맛있다. 곱빼기 시킬걸. 이제 짬뽕입니다. 아, 짬뽕이 조금 다르구나. 짬뽕은 옛날 맛이 나는데 옛날 맛보다는 조금 아쉽네요. 근데 여러분 제가 생각해보니까 홍콩 반점을 처음 사준 그 칼리라는 사람이 되게 특이한 버릇이 하나 있는데 뭐에 꽂히면 꼭 그 음식만 먹어요. 그래서 치킨도 내가 안 먹은 이유가 그 집인데 그 집이 그때 당시에 또 짬뽕에 꽂혔었어. 왜냐면 짬뽕에다 술 한잔 먹으면 기가 막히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 나를 만나서 한 8번을 갔어. 그것도 8번 중에 4, 5번은 다른 지점으로 갔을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로. 그때 당시에는 근데 지점이 몇 개 없어가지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내가 어려서 그 얘기도 못했지. 오늘 짬뽕 말고 딴 거 먹을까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 홍콩 반점 가십시오. 와, 이 정도 맛이 전 지점 다 나면 가볼만 하다. 근데 굳이 시킬 거면 짬뽕 말고 짜장 시켜서 드세요. 난 개인적으로 짜장이 더 맛있는 것 같다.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여기 홍콩 반점을 안 가게 된 게, 내가 지금까지 홍콩 반점 그래도 여러분 7군데 넘게 가봤을 거거든? 내가 그 모든 식당의 맛은 다 기억을 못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기억할 수 있어. 최악이 어딘지. 최악은 칼리형 집 근처에 있는데요. 거긴 내가 먹어보질 않아서 추천을 못하겠는데 일단 이 지점은 여러분 얘기할게요. 여기 광운대점이에요. 와, 여긴 진짜 맛있다. 방송 켜놓고 내가 이렇게 뭘 먹어본 게 진짜 얼마만인지 모르겠다. 다음에 이제 군만두하고 탕수육 한번 먹어봅시다. 내가 기억하기로는 요즘에는 중국집 가면 엄청 선택이 엄청 많아졌잖아요. 근데 옛날에도 우리 꿔바로우가 있었는지는 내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한 가지는 확실해. 내가 찹쌀 탕수육을 처음 먹어본 거는 확실히 여기가 맞아요. 그때 칼리 형한테 좋은 일이 있어서 내가 분명히 그때 내가 산다 그러고 내가 샀던 게 기억이 나거든. 탕수육.
그때 당시에 되게 놀랬던 거는 내가 먹어봤던 탕수육들은 다 식감이 딱딱했어. 튀김을 되게 엄청 세게 해가지고 그렇게 줬고, 그리고 두 번째로 다른 점은 우리 동네가 좀 약간 그 중식이 좀 부실해서 그런가 소스가 이렇게 맑지 않았거든요. 이런 색깔이 아니라 다 약간 케찹 써가지고 하는 약간 옛날 중식 스타일의 그런 소스였는데 찹쌀 탕수육 그때 처음 먹어보고 이것도 되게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아까 여러분 제가 얘기 들어보기로 이제 카메라 달고 백 대표님의 이제 직원분들이 이제 감시를 할 거 아니에요. 만약에 모든 지점 퀄리티가 이렇게 된다? 그럼 진짜 고민 없이 홍콩 반점 간다. 왜냐면 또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홍콩 반점이 고량주가 맛있어. 그리고 싸고 고량주를 비싸게 안 팔아서 그게 너무 좋았거든. 군만두. 야, 이 정도 마시면 주변에 살아남을 중국집이 없다. 진심으로. 아, 너무 맛있는데? 점심을 안 먹어서 그런가? 만약에 모든 홍콩 반점이 여러분 지금 이 정도의 퀄리티를 낼 수 있다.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살아남을 중식집이 거의 없을 것 같아. 왜냐면 진짜 여러분 꽤 유명하다는 중국집도 제가 중국 음식을 제가 워낙 사랑해서 진짜 맛있다는 집 웬만한 데 다 가봤는데 나 짜장면 한 그릇 저렇게 신들리게 먹은 거 되게 오랜만이거든? 진짜 맛있어요. 좀 달아. 근데 단맛을 엄청 잘 잡았어. 뭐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짜장은 정말 맛있고 짬뽕은 옛날 생각이 나요. 옛날에 이런 비슷한 맛이었지라는 그런 느낌은 나는데 짜장이 일단은 제일 맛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뽑으라면 여러분 탕수육은 꼭 시켜 드세요. 요즘에 꿔바로우가 나는 별로 진짜 너무 달아가지고 소스에 완전히 절여져서 나오니까 이건 왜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달아서 저는 꿔바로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소스도 적당히 달고 정말 맛있습니다. 탕수육이 2위, 그 다음에 3위가 군만두. 진짜 맛있네요, 군만두도. 그리고 이거 해시 브라운 여러분 꼭 시켜서 드셔보세요. 그 다음 짬뽕이 지금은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 지점은 그랬다. 아, 맛있다 정말. 여러분들도 시켜서 드셔보세요. 왜냐면 다른 중식집에 비해서 여러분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야. 꼭 여러분 그리고 곱빼기로 시켜 드십시오. 아, 개맛있네.